딜량 봐야 돼요. 그러니까 봐봐요. 님들아 보세요.
아니 솔직히 만 오천이나 만 삼천구백이나 씨 광역딜든 광역딜든 캐넨 가지고 뭐 저거면은 비, 비슷한 거야.
에이. 아 말자하 오염 관문 같은 거 비용 그거 이렇게 일자로 전부 다 광역딜. 케넨은 오히려 E, R, F까지 다 눌러야 됨. 말자 계속 씀. 이용 계속.
아니 내가 케넨 케넨 그거밖에 못하겠냐? 너 알잖아, 자나떼에서 너네 팀 찢어 갈긴 케넨.
아, 저 삼. <laughs>
오이오 개 찢어 갈긴 케넨 기억나?
형은 지금 약간 과거에 살고 있어요. 왜 현재로 오지 못하세요? 지금 얘기를 해야지. 형은 왕년에 내가 이걸 하고 있어요.
진효야, 지금 혁준이랑 너가 지금 쌍베님을 하고 나서 약간 좀 기가 많이 산 것 같아.
네?
막 거기서 막 사람들이 막 너 잘한다고 우스우스 해주니까 진짜 막 승천하는 줄 아는데 여기 너랑 나랑 같이 골드야.
<laughs> 봐봐, 이 형 이런다니까.
너 우승했어? 아니 너 자나 때 우승했냐고.
아니요?
아니 결승 갔냐고. 그리고 존나 막 루고라 스프릿도르.
모데카이저.
근데 심지어 그 경기마저도 졌어. 아니 이긴 경기도 아니고 진 경기 존나 팔아먹어. 루고라 스프릿도르 존나 수상하는데 그것도 이미 진 경기야. 진 경기를까지도 막 진짜 커리어를 팔어. 지금 너 너 자나 때 통산 성적 말해봐.
형.
몇 등 몇 등 몇 등 했어?
와, 이 형 진짜 추잡하게 나온다.
할 말 없으니까 추잡, 추잡하다고 팔아먹지.
아니, 역, 역대순위까지 그거를 해야 돼.
아니 몇 등 했냐고. 삼삼삼 진짜 대단해. 어 재능이야 진짜. 승천했어 그 정도면.
근데 이 형 과거에 사는 게 성격이야. <laughs> 방금도 봐봐. 과거로 또 거슬러 올라갔어.
요새는 재능충 프레임 말고 그거 하더라? 스프릿의 귀재?
죄송한데 프레임이 아니라 스피릿의 기재고 어, 재능충이에요.
어 존나 역겨워. 아니 존나 역겨워 진짜.
아, 죄송한데 아, 맞아요.
아니 무슨 지가 무슨 아니 실버 top들 상대로다가 스프릿 돌린 거 가지고 존나 귀재래.
어...
진짜 존나 귀지 맞나.
그러면 형도 하던가요? 부러웠죠?
사실 뭐 못 느껴본 감정이긴 해.
어.
보여줄게.
그런데 오리아나 콤보 그런 기본 같은 거 알긴 알아요?
아 진짜 나 옛날에 뭐 오리아나가 내 most였어.
아, 아 죄송해요. 아, 기분 나빴어. 아, 죄... 아,
웃음소리 왜 이렇게 듣기 싫지? 아니 진짜 웃음소리가 왜 이렇게 좀 듣기가 싫 거슬리지?
아, 아니 전혀.
이게 제라스야? 포켓 똑같이 하겠네. 아씨. 아, 저 새끼. 아! 아, 씨발! 아, 야, 이거 노플? 아, 저 우리 정글 뭐해?
아, 여기서 풀질하면.
아, 뭐해? 경험치 씨발 공양하냐고. 아, 언제까지 bottom에 있어, 저 새끼?
아, 형!
아니, 얘 왜, 얘 왜 이래요?
퍼스트 좋아.
이걸 죽어요? 와, 힐까지 빨고 죽네. 레전드네.
다른 애들이 어떻게 하든 다 상관없어요.
평타 한 대만! 아우, 존나 아깝다. 칼리야, 까비. 난리가 나네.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제라스 어디 갔어?
들었어요? 저는 못 봤는데요? 진짜 튕겼나?
아, 근데 미드 숨도 못 쉬긴 했었어. 왜냐면 앨리스가 막 갱 왔는데도 씨에스 막 찍어 누르고 있긴 했었었거든.
이거 내가 아까 봤는데.
탈주했네. 그래서 미안하다 지우한테. 너무 빡세게 했더니만 탈주해버렸다.
저 형 못 말린다니까. 저 자존감 하고네. 형 그거 아니에요.
까비. 이거 또 지금 내가 지금 앨리스까지 불렀어. 지금 스웨인 숨도 못 쉬고 앨리스 미드 허, 허겁지겁 백업왔거든? 그 덕분에 스노우볼로 욕먹고 있는 거예요. 그거 알아야 돼요. 그래야 실력이 늘어요.
아 시끄러.
제라스 온 듯.
아니 근데 존나 웃긴 거? 빵빵빵이야. 그 누가 할 필요 없.
아, 씨발 많아.
계속 캐리하고 있는 거 아니죠?
뭐해 또.
하나하나 팀원들 다 마음에 안 들어 그냥.
나이스.
<laughs> 자기 마음대로 해야 돼.
진우야 아가리.
자기 생각밖에 없. 어?
아이 뭐야 이거. 아씨.
아 근데 이거
아, 족같다.
시작해갖고 이거 다 어, 재밌는 게 맞다.
탑차이!
맵리가 너무 안 돼 우리 미드. 그것만 딱 살았으면 이득인데. 아 스노우볼 너무 굴러갔다 이거 우리 미드 때문에. 아 아깝다.
아니 미아를 쳐. 여기 오니까 그제야 당황해가지고 어?
아,
이지랄 해놓고 씨발 맵 리딩 안 된대. 아니 여기 여기 딱 나타나니까 그제야 지도 놀라서 어?
형 왜 이렇게 흥분했어요?
어? 이지랄 해놓고 맵 리딩 이지랄을 해. 지도 깜짝 놀라가지고 어?
아 형.
이래놓고.
아 왜 이렇게 화가 났어요? 제가 다 캐리해 드릴게요.
그거 솔킬 따위면 진짜 선 넘는 거야. 제 풀도 빠졌어.
솔직히 따져요.
제 풀도 빠졌어.
말이 안 되는 소리.
풀도 내가 뺀 거야.
풀도 자기가 뺐어. 오케이. 다 덤벼. 다 덤벼. 다 덤벼. 어딨어? 아 제발 살려.
제라스 키우지 마라.
형 근데 이거 진짜 좀 심했어요. 형 왜?
오케이, 인정. 그거 인정.
아 예?
그거 인정. 심했어 좀. 잘했어 잘했어. 잘한 거야.
어, 뭐야 이 새끼. 피가 왜 이래? 어. 와! 쌈 역겨워! 와!
무빙 통제. 야 이거 포탑 좀. 아 씨발 막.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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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라스. 와, 형 진짜 대단해요. 저기요? 그래서 안 넣습니다. 이 없어야지. 삼 초, 이 초.
어?
아이, 형, 뭐가 안 나간 것 같은데? 여보세요? 아니, R을 눌렀는데 안 나갈 리는 없어.
인터넷이 살짝 끊겼나? 미안하다 지우야.
인터넷, 아니, 형, 잠깐만, 선 존나 넘어.
형.
집중. 너의 죽음을 헛되이 하지 않을게. 용칠게.
네. 어, 좋아요, 좋아요. 어, 야, 이거, 이거 우리 팀 스타일이야. 존나 쌍배식 스타일이야. 봐봐요. 한타는 계속 지거든? 존나 잘려 먹히고. 근데 용은 세 개를 챙겼네? 요런 느낌.
그럼 왠 줄 알아? 네가 네 번 뒤져서 그래.
아니요. 우리 팀에 오서 그래요.
혼자서 스프리 쳐박다가 네 번 뒤져서 그렇게 느끼는 거야. 이십 분이잖아.
형 저한테 왜 이렇게.
아니 이십 분이야.
<laughs> 이 형 왜 이렇게
못 먹어. 시간! 시간! 씨발 바론이 나오는데 저걸 왜 치고 있어.
<laughs> 이 형 왜 이래? 이 형 미쳤어?
아 생각 없이 게임해.
아니, 존나 많은 스타일. 좋아, 좋아.
꺼져 큐떡 새끼야. 딜 매섭고 이게 오리아나고. 쉴드 내가 살렸어. 딱 쉴드치 살았어. 수고했고. 어떻게 소, 그렇게 솔직담백한 무빙으로 다 쳐맞을 수가 있는 거야. 네 방 다. 진짜 미드 정글이 다 푼다 게임. 일사공 씨발.
마순데?
집중.
자, 들어와. 연계해줘. 들어오게 해놓고, 평, Q, W, 가까이 가면서 못 치고, 그렇지. 그 다음에 E 쓰고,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오 오리아나 하는 게 뭐야. 스킬 존나 씌워줘서 다 살렸구만.
아, Q를 못 맞.
확실하게 딜 우겨 넣어줬구만 뒤에서.
형은 계속 그렇게 착각 속에 사세요.
음. 아니 진짜 방금도 내가 이거 칼리스타 내가 세이브한 거야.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동생님. 그렇죠, 그렇죠. 무슨 말인지 알아요, 형. 미드가 확실히 영향력이 있긴 하다. 음.
또 또 특유의 김진용 씨 화법으로 민, 민심 어떻게든 뒤흔들라고 이 달병과 같은 친구. 지도 한 거 족도 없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또 룩삼씨 화법으로다가 정치 프레임 씌우기 또 들어왔죠?
와, 형은 진짜 무적이에요.
달병가?
형을, 형은, 일단 <laughs> 형은 못할 수 없네요. 형 안에서 이미.
어 거의 뭐 진짜 달병가 플레이. <laughs> 아니 용 사육 먹어야지 저거를 왜 죽냐.
네,
아 진짜 워가 게임을 조금 숲을 보자.
아, 진짜 아깝다, 근데 이거.
나무 보지 말고.
제가 끌고 들어가서 그냥 죽일게요.
나이스.
좋냐. 이거 한 맞아주시고. 아! 아, 근데 이거 빨리 다 던졌어. 오! 오, 궁 맞출 줄 아는데, 이거. 할 줄은 아네, 그래도 오리아나?
래퍼드님 피셜 미드 레인지 스타일은 밖에서 아웃 파이팅 스타일로 싸워야 된다. 야비하게 최대한 야비한 포지션 유지하면서 그것이 바로 미드 레인지의 스타일.
형이 먼저 시작했어요. 그 이상한 말투.
죄수번호 이오구 아가리.
진우야, 근데 나 초식이 개인 샀나봐.
왜요?
포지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물리질 않는데 위험하지가 않아. 너무 아웃카인팅 미드, 어?
아웃 파이팅.
어 미드 그 메이지 스타일 메이지로다가 제대로 하고 있는데 이거 초식에 쓸.
모데카이저의 인파이트 스타일로 싸울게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형이랑 반대서 줘요.
얘 영어 좀 하는구나.
아, 어
역시 샌디에이고 유학파답다.
아, 역시는 좀 에반데?
역시
역시는 좀 에바였는데
역시 샌디에이고 유학파답다.
아, 존나 에반데?
어? 아,
뭐야 이거?
나이, 어, 나이스!
꺼져 새끼야. 방금 보신 분 사실 중반까지 오리아나가 사실 영향력을 굉장히 많이 끼치고 있었던 건 사실이야. 하지만 후반에 바론을 먹고 난 이후에 한타에서 오리아나가 똥을 쌌고
아니, 한 번 죽었다고 똥을 쌌대. 어이가 없네. 아니, 지금 방금 죽어서 제압kill 줬더만.
어 치우면서 할 수 있죠. 오리아나 그래도 터뜨린 건 좋았어. 도움 되네.
칼리스타 캐리.
진짜 추합니다 형.
왜?
아, 봅시다 어떻게 돼 있는지. 진짜 양심 없는 형의 추악함을. 와, 진짜 대단해. 아주 자기가 R 쓰고 큐더블유 뭐 라인 정리하고 블루 먹고 와서 빠르게 복귀해서 하나 두 개 들려치는 걸로 자기가 되게 아다리 맞게 잘한다고 생각했을 거야. 어, 뭐 쓸, 쓰잘데기가 없는 짓을 했던 거지. 싸울 줄을 몰라 형은. 맞을 줄만 알지.
우스 우스
말자 같은 거 하는 게 맞긴 맞아. 어, 형 한 번 더 하시게요?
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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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스
오케이. 캐리해드릴게요. 뭐라고 잠깐만. 여보세요?
우스 우스
무슨 소리가 들려? 우스우스 소리가 들리는데?
우스 우스.
한동숙 룩삼 케이디에이 케이디에이 사 점.
<laughs>